이번 학기 신입생이 한 명도 없는 초등학교는 전국에 백오십칠 곳입니다. 전국 초등학교 육천여 곳 가운데 이 점 오 퍼센트는 신입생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. 장기간 이어진 저출생 여파로 학령 인구가 가파르게 줄어들고 있는 건데 비수도권 지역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. 초등학교 신입생이 없는 학교는 전북이 서른네 곳으로 가장 많았고 경북이 스물일곱 곳, 강원이 스물다섯 곳 순이었습니다. 반면 서울과 광주, 대전, 울산, 세종은 신입생이 영 명인 학교가 아직까지는 한 곳도 없었습니다. 전체 학생 수도 크게 줄었습니다. 올해 예비 소집을 마친 결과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 수는 삼십육만 구천여 명으로 사상 첫 삼십만 명대를 기록했습니다. 이 같은 추세라면 이 년 뒤엔 초등학교 신입생 숫자가 이십만 명대로 내려앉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비수도권을 중심으로 학교 운영에 심각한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
지역 센터로 전환을 할 것인지, 아니면 매각을 할 것인지, 아니면 특수목적 초등학교 형태로 해서 어, 다른 지역의 학부모 혹은 학생들을 유치해 올 것인지, 이런 계획을 미리 세워야겠죠.
이 같은 인구 감소는 어느 정도 예견된 상황인 만큼 학급당 학생 수를 줄이는 등 교육당국의 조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
학교로 날릴 수는 없으니 한 반 학생 수를 줄이자. 통학구역이라도 조정해서 인근 동네에 있는 애들이 올 수 있게 하자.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근데 그걸 안 한 거 아니에요. 학교 소멸은 곧 지역 소멸이에요.
인구 감소의 예측된 미래 앞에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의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EBS뉴스 박광주입니다.